어떻게 소리 나냐면은요, 알려드릴까요? 이런 소리 들려야 돼요.
그거 님 대가리 두드리는 소리 아니에요?
야! 아재개그 넘버원 임도 스텝 잭잭스. 오늘의 1등은요, 카피추 1등 스텝 잭잭스. 야, 카피추야, 넌 지난번에도 상금 받았는데 이번에는 저기 양보해라.
안 돼.
그래?
오, 허니. 딴 따라라라따라 따라라라따라 따라라라따라.
야야야야야, 됐고. 너 저, 야야, 나 상금 그냥 양보해 임마.
어? 안 돼.
아, 한 번만.
넌 허리가 몇이니? 아우! 어렸을 때부터 내 눈이 좀 달라.
스텝. 중고나라 호구 왜 올려달래?
아니, 제가 사기로 꼬라박은 돈이 30만 원인데 지금.
너 저기 희랑 얘기 좀 나눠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?
안녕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몇 살 같아요?
17살이요.
너보다 많아, 이 새끼야.
갑자기 왜 반말을 트세요, 개새끼야.
<laughs> 야야야야, 야, 왜 그래?
예, 예? 아니, 갑자기 새끼라고 하잖아요.
아니, 그래도 임마 저기 여자분한테 그 신사가 그러면 안 되지.
아니, 제가 좀 분노 조절을 못해가지고 제가 지금, 아, 예.
다시 이야기 나눠. 다시.
<clears throat> 예, lady and gentleman.
너가 남자니까 고추가 달려있으니까 이 새끼지.
예. 이 새끼요.
아, 이 개새끼야. 이제 알겠어?
뭐 이 개새끼야.
몰라, 아직도?
뭐? 어쩌라고?
아직도 모르냐고.
뭘 몰라.
몇 센치야? 너 임다랑 같은 센치지? 다 알고 있어.
뭔 지랄이야. 님 마이너스 A컵이지 너.
<laughs> 아,
너 움푹 파였지 너. 너 동굴이지.
야야, 야야,
Cave지 cave. 개새끼야.
야!
아, 네.
아이씨, 왜 그래 여자분한테. 못하는 말이 없어. cave가 뭐야, cave.
<laughs> 동굴이요, 동굴.
아, 이놈 새끼 이거. 야, 너 내 방송 본지 오래되지 않았냐? 너 이제 몇 년 됐냐? 너 내 방송 본지 이제 한 2년 안 됐냐?
그런 것 같아요.
그럼 나가.
예?
자, 됐고 여기 희랑 다시 대화 나눠. 좋게 좀 얘기 나눠.
아, 화해하실래요?
그래.
응, 구라야?
<laughs>
저걸 믿네? 믿어버리죠? 아무것도 못하지?
야야야!
아, 예.
아휴, 겨털밥 같은 새끼.
응, 네 얼굴.
응, 네 얼굴?
응, 반사?
야야야야.
응, 아니야?
야야야!
응, 네 얼굴.
아, 이것들이 진짜로.
아, 무지개 반.
응, 네 얼굴. 응, 우주반사 끝. 아무것도 못하죠?
야, 거울 봤지, 너.
응, 아니야.
싸우지 마.
아, 진짜 거울 봤나 보네. 니.
응, 네 얼굴.
야야! 너 하지 마. 왜 그래?
진짜 핵폭탄 쳐맞고 싶나?
야, 이쁘게 말해. 알았어?
아, 예, 이쁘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우리 저 희씨도 남자한테 그렇게 욕하고 이러면 안 돼요.
네네. 아, 제가 깝치니까 화나는 거죠.
저는요.
화나요.
저는 안 깝쳤잖아요.
님 얼굴부터 화나요.
저런 애들은 약간 일단은 쇠고랑을 차야 돼요.
<laughs> 왜 쇠고랑을 차 임마.
일단 개 맞아야 돼요.
야, 대고 저 둘이 저 대화로 좀 잘 풀어 얼른.
아, 이제 진짜 화해합시다. 아, 희님 진짜 화해요.
하자.
아, 응 구라야? 안 기몰딱.
아, 너 좀 웃기다.
야, 빨리 저 둘이 이제 저 사겨. 둘이 사겨 빨리.
넌 사교야.
아씨, 토 나온다.
빰따대기 다 맞고 싶어?
씨발.
야, 말 너무 선 넘는다.
씨발. 우액 씨발.
야, 임다야.
아씨.
아, 빨리 저 둘이 빨리 손잡아.
아니, 그 손 잡는 건 좀 아니고 손 잘라도 돼요?
임다야!
왜?
차라리 너랑 손 잡을래.
아, 임다영 제 거거든요.
아, 건들지 마, 진짜.
닥치세요.
야, 내가 돈 주고 산 거야.
닥치세요, 호날두 대가리 씨.
내가 호텔까지 데리고 갔다고.
<laughs> 야, 무슨 대가리?
호날두 대가리요.
야.
예?
아, 이 자식 이거 말하는 거. 말 좀 마 이쁘게 좀 해. <laughs> 다시 얘기 좀 잘 나눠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구님.
아니, 죄송한데 그 광대 탁구공 좀 150 부리세요.
닥쳐, 이씨.
<laughs> 광대.
아, 개같게 하네, 자꾸. 아, 야, 임다야.
네?
그쪽 광대로 에베레스트 산 타도 되겠어요.
너 같으면 화 안 나? 아, 저 새끼 차단할게, 그냥.
차단하세요.
응, 네 얼굴?
저는 님 인생에서 차단시킬게요, 그냥.
당연하지.
차단하셨다면서요, 희님. <laughs> 아, 희님 차단하셨는데 어떻게 목소리 들었어요? 희님 알았고 어쨌든 저 마음 푸시고 저
아, 돈 주게요? 아, 좋아요.
얼마 드리면 돼요?
20만 원. 저 지금 진짜 당장 필요하거든요?
야, 호구야, 호구야, 네가 좀 드려라.
야, 이 개새끼야. 내가 이득했는데 네가 20만 원을 왜 받아?
야, 솔직히 너보다 내가 더 잘했어.
야, 내가 31표 받았는데, 야, 너는 몇 포야?
야, 야, 지금 시청자 사람들한테 보이는 사람들한테 다 말해봐.
근데 저 차단하셨다면서 왜 계속 듣고 계세요?
진짜로. 아, 차단했다고!
근데 왜 계속 듣고 있냐고, 미친년 아니야, 저거.
계속 들리는 거 어쩌라고! 아,
야, 이 쟁반 대가리 새끼야.
<laughs>
예?
야, 임마, 너 말 막 그렇게 하지 마.
아, 괜찮아요, 임나님. 저는 마음에 상처가 안 받아가지고 좀, 어?
아,
닥치세요. 뭐 생긴 거 고등어 눈깔같이 생겨가지고.
야, 야, 하는 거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빰빠다리 중요성 찍찍할까.
야, 너 임마 그렇게 하지 마. 희님한테 그러지 마.
<clears throat>
희님이 더 잘했다고
진짜,
아, 죄송한데 임나님이 더 시끄럽거든요?
여자분들이 얘기하시네.
진짜 낙지 호롱이 펀치 날려볼라.
아, 좀.
네가 내 주먹에 펀치 딱 맞으면 닌 날라가.
닥치세요.
너 욕밖에 몰라? 아, 왜?
야!
아, 그냥 버스 손잡이 잘못 잡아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라, 이 개새끼.
아, 진짜. 임다야, 너는 진짜.
야! 그만. 여기까지.
뭐 하는 거야? 서로 빨리 화해.
아, 근데 언제 한번 말빨 배틀 하시면 안 돼요?
아니, 오빠 말,
저 잘할 자신 있거든요.
아, 죄송한데 저는 말빨보다는 랩을 더 잘하거든요. 아, 섹스하고 싶다. 막 이런 말만 하지 마시고.
근데 굉장히 지 혼자 씨부리시네요.
아, 죄송한데 제가 원래 이러거든요. 아,
뭐 몰고 다니는 차가 세벌이세요? 왜 이렇게 씨부리세요?
제 친구들한테도 맨날 이러거든요. 아, 근데 죄송한데 님 말투가 정말 싸가지 없게 말투하는 거 아시나요? 쟁망대가리로 님 머리 대가리 팍 치고 싶어요.
아니, 어쩌라고요.
막 어떻게 소리 나냐면은요, 알려드릴까요? 이런 소리 들려야 돼요.
그거 님 대가리 두드리는 소리 아니에요? 왜 책상을 두드리랬더니 왜 머리를
야!
아, 죄송한데 진짜 말이 너무 심하세요.
두들겨요? 머리 안 아파요?
안 아파요.
그쪽 스톤 브레이커로 대가리 찍어도 안 부서질 것 같아요.
아, 저기요. 님은, <laughs> 아, 님, 죄송한데, 님은 제 팔꿈치에 뼈에 묻은, 아,
아, 솔직히 말해요. 그 비브라님 그쪽 대가리에서 나왔죠.
야!
죄송한데, 좀, 말 좀 똑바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레드선 해가지고 전생으로 돌아가면 비브라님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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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그만해, 그만! 아이씨. 자, 우리 흰님.
여기 있는데 신청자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 토크온으로 메시지 보내는데 어떡해요?
뭐라고 보내요?
호구 병신 같대요.
야! 니네 하지마! 이씨. 혼난다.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자, 번개장터 사기꾼 씨가 할 말 있대요. 왜요?
흰님, 사귈래요?
네. 아, 이놈의 인기란. 진짜 호구 같은 놈은 신경이 안 써요.
아이, 죄송한데요. 그쪽 공주병이시죠? 아이, 진짜로.
아, 죄송한데.
의사 선생님도 그냥 겉으로 보고 공주병 판단 내릴 것 같아요, 그냥.
아, 죄송한데요. 아, 아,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 아, 임다야.
뭐, 얼얼얼 시전하시네, 진짜로.
아, 임다야, 임다야.
말 안 되면
임다야!
예, 예, 예.
뭐 낙지 먹었어요?
너는 내가 더 잘하냐?
혀가 낙지신데.
아, 닥쳐봐, 좀.
응, 네 얼굴?
<laughs> 야, 야, 호구야.
예?
너 왜 그래?
아이, 개빡치게 하잖아요.
너 내 방송 본 지 얼마나 됐지?
저요, 2년인가 3년 됐어요.
그래, 야, 너 내 방송 2년, 3년 보면 이렇게 말빨이 좋아지는구만. 아주 어떻게 보면 또 이게 또 흐뭇하지. 하지만 그래도 막 여자분한테 그렇게 욕하고 이러면 못 써요.
아, 그거는 고정관념이죠.
안 돼. 그래도 저 하지만.
남자는 여자한테 욕을 하면 안 되고, 여자는,
아하이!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서로 저 좋은 얘기 하라 이런 의미예요. 자, 서로 이제 화해하고 끝냅시다.
아, 오빠, 나 자꾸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메시지 하는데 어떡해?
뭐라고 해요?
호구 병신 같대. 왜 살네? 왜 이렇게 나대네?
아,
깝치네, 왜?
아, 저도 메시지 오거든요.
아, 죄송한데,
뭐라고?
그, 저기, 흰님 머리채 잡고 개 패고 싶다고.
<laughs>
진짜 아프리카 원숭이 닮았다는데요?
죄송한데, 님은 아프리카 고릴라 닮았어요.
세렝게티 야생마처럼 달릴 것 같대요.
아, 죄송한데, 달팽이 미영, 미영 이러면서 다니지 마요.
근데 죄송한데 그 마이크 10m 이상 떼주시고 얘기해주세요. 아가리 똥내 나요.
아, 죄송한데 저 마이크가 아, 죄송한데 저 마이크가 좋은 거라서 그래요.
코가 썩었거든요? 지금 냄새가 안 맡아져요.
님보다 마이크 비싼 거 써요. 아, 님처럼 헤드셋 같은 거 안 쓴다고요.
어쩌라고요? 제 알바예요. 어쩌라고요? 저 이거 아빠가 선물해준 마이크 써요.
에? 님 돈 없어가지고 헤드셋.
야! 그만두래. 저기 저 번개장터 사기꾼이 올려달래. 왜요?
아, 개빡치네.
왜요?
형님 머리에 스프레이도 돌려도 돼요?
뭔 소리 하는 거야? 탑플레이 저런 드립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, 호구씨?
약간 병신이라고 봐야죠.
아니. <laughs> 야!
예?
그러지 마. 사기꾼 씨한테 죄송하다 그래 인마.
죄송합니다.
자, 빅스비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거야.
네, 부르셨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모든 시스템을 종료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, 짝짝스.